안녕하세요. 수지부동산 공인중개사 안광병입니다. 오늘은 충청남도 홍성읍내에서 아주 가까이 있는 초급매물로 나온 임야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투자용으로 아주 좋은 물건이고요. 또 사업부지로도 아주 좋은 물건이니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. 이 화면에서 보시면요, 여기 붉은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 매물의 경계선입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이 매물은 임야입니다. 면적은 3,986평입니다. 거의 4,000평입니다. 14평 모자르는 4,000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95% 이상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나머지 5% 정도는 보전관리지역이라서 이거는 전체가 관리지역입니다. 급매가로 4억 원에 나온 겁니다. 여기서는 더 조정이 안 되니까 일단 4억으로 아시고 이 영상을 들으셔야 됩니다. 평당 한 10만원 정도 되죠. 이 매물이 좋은 점은 2차선에 이렇게 딱 붙어 있다는 점입니다. 이렇게요. 예, 2차선에 붙어서 이 매물의 초입 부분, 요 부분에 2차선과 딱 붙어 있어요. 그리고 2차선 통통하기 때문에 드나드는데 상당히 좋습니다. 이 폭이 20m 정도면 진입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이쯤에서 배수로도 이렇게 있고요. 여기로 상수도도 지나갑니다. 그래서 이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이라고 그랬죠. 이렇게 현황 도로에도 이렇게 좀 붙어 있는데요. 한적한 곳입니다. 이거는 이제 그 비포장 농사 짓는 길이고요. 요 뒤에 집 한 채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현황도로가 이렇게 해서 뒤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이 임야는 뒤쪽이 통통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쪽이 남향입니다. 이 위쪽이 북쪽이죠. 바로 이쪽이 홍성읍내가 소재하는 곳입니다. 이 땅을 잘 보시면 이렇게 절반 정도, 약 절반 가까이는 이 우측으로, 이쪽은 전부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. 임야지만 이렇게 밭으로 돼 있고요. 왼쪽에 이 부분이 자연림 상태로 임야입니다. 그래서 뭐 토목공사 비용도 절반 정도밖에 안 들어갈 것 같고요. 이제 뭐 그 투자용으로 쓰실 분들도 여기에 뭐 그 농작물이라든지 또는 뭐 임산물 특수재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투자용으로 쓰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토목공사를 해서 전원주택 부지를 조성하는 사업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습니다. 우선 좋다는 점은 홍성 읍내에 가깝고요. 또 뭐 시세보다 절반 이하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좋습니다. 사업하실 분이나 투자하실 분 아주 좋은 매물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. 그러면 자, 이 사진에서 보시면요, 홍성 읍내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홍성 읍내가 바로 이렇게 있고요. 예, 여기 군청 보이죠? 예, 여기에 군청이 있고, 군청은 2024년도에 이쪽으로 이전해 옵니다. 그리고 이 홍성읍내 바로 밑에 여기에 청운대학교, 혜전대학교, 한국폴리텍대학, 여기가 대학촌입니다. 대학촌에서 불과 한 5분, 홍성읍내는 뭐 10분 이내에. 그리고 특히 좋은 점은 홍성역이 내년에 전철역이 개통됩니다. 예, 서울서 내려오는 전철역인데요. 1시간 이내에 서울까지 도착되는 아주 좋은 전철역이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기 홍성 종합버스터미널이 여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홍성 외곽 도로를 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도 뭐 10분 이내에 다 도착하는 곳입니다. 아주 교통관계도 좋고요. 홍성읍내 남쪽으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네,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언덕 위에 있는 토지가 본 매물입니다. 우선 매물을 중심으로 해서 도로 상태를 보면은요, 여기 보이는데 2차선 이쪽으로 가면 신성역이 나오고 홍성 대학촌이 나오고 그 다음에 홍성 읍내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차량 5분이면은 홍성 읍내 한복판까지 들어간다는 점과 또 반대쪽 방향은 광천 방향입니다. 여러분들 광천 아시죠? 네, 새우젓이나 김으로 유명한 광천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본 매물은 2차선에 폭이 약 20m 정도 붙어 있습니다. 바로 보이는 이 부분이 20m 2차선에 붙어 있는 부분이고요. 오른쪽에 보이는 이 도로는 현황도로입니다. 이 길로 넘어가면 집 한 채 정도 있습니다. 그러면 올라가면서 설명을 계속 하겠습니다. 네, 약간 높죠? 높지만 진입도 아무 문제 없고요. 도로 옆으로 배수로 있어서 집 짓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이 땅은 이미 연초에 이 지주분께서 측량을 해 놓으셨고, 측량 경계선에다가 이렇게 망을 쳐놨습니다. 그래서 또 측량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여기로 올라가 볼게요. 요 현황 도로에서 좌측에 이 매물입니다. 자, 여긴데요. 이 땅의 면적은 4,000평 가까이 됩니다. 정확하게는 13,177제곱미터, 3,986평입니다. 그러니까 14평 빠지는 4,000평이죠. 95% 이상 계획관리지역으로 돼 있고요. 그러니까 개발하기 좋은 땅입니다. 약 5% 정도는 보존관리지역으로 돼 있어서 전부 관리지역입니다. 지목은 임야라고 그랬죠? 임야지만 절반 정도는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. 요 앞쪽이 2차선 도로와 붙어있는 폭 20m 되는 그 부분이고요. 초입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초입에서 뒤쪽 한 번에 다 이 땅이 들어옵니다. 좌측으로 보시면 풀이 한 줄로 쭉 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이 뒷경계선입니다. 그리고 우측에 보셔도 그 풀이 한 줄로 쭉 나 있습니다. 예, 그 부분이 앞경계입니다. 홍성 읍내 쪽이죠. 여기는 뭐 향을 굳이 따질 거 없이 그냥 구릉지기 때문에 뭐 향이 중요하진 않습니다.
굳이 따지자면 홍성 읍내 방향으로 더 약간 정도 더 기울었다는 점과 또 초입에서 뒤쪽으로 절반 정도가 자연림 상태, 저 뒤 산 보이죠? 네, 저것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남쪽인데 뭐 막히는 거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거는 매매가가 4억 원입니다. 보통 홍성 읍내에서 가까운데 계획관리지역은 3, 40만 원 무조건 넘습니다. 2차선에 붙었을 경우 그래요. 이거는 재산 뭐 연세 드신 분인데요. 지주분이 서울에서 사시는데요. 재산 정리 차원에서 연세가 있어서 재산 정리 차원에서 매도하시는 겁니다. 그냥 싸게 디는 거니까 이거는 시세 대비 절반 가격 이하로 나온 거기 때문에 초급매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사두세요. 그러면 투자 가치가 아주 굉장히 좋아서 나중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리라고 봅니다. 예, 그래서 다 측량을 해놨고 4,000평 가까이 되는 또 이렇게 평지 절반 정도는 이렇게 밭으로 쓰는 평지고요. 아주 좋습니다. 돈 있으신 분들은 1순위가 투자용입니다. 두 번째는 홍성 읍내가 가깝기 때문에 여기를 사업부지로 해서 전원주택 부지를 조성해서 파실 분이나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건축을 해서 분양을 하실 분들도 다 좋습니다. 자, 임야 쪽으로 가까이 가서 또 촬영을 해 드릴게요. 이 앞에 한 줄로 풀이 난 부분이 이 땅의 아래쪽 경계입니다. 저 앞에 오토바이 보이시죠? 예. 저기 오토바이 세워놓은 부분이 경계선이 이어져 가고 있죠. 네, 그래서 저기서부터는 이 비포장 현황길이 이 땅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. 포함되어 있습니다. 산이 뭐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가 이제 경계 이렇게 망을 쳐놓고 폴대를 박아 놓은 부분인데요. 이렇게 연결돼서 저 앞에 있는 여기로 경계선이 이렇게 저 위로 지나갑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망 쳐놓은 거, 초록색 망 쳐놓은 거, 그 부분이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갑니다. 그리고 요 산 등성이까지 전부 다 이 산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. 여기 이 경계는 이 땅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지, 여기는 뭐 고라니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. 양쪽으로 말이죠. 그렇게 해놨을 뿐, 이 현황길도 전부 이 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보여드리면요. 반대쪽에서 이렇게 촬영해 드리면 왼쪽 아래쪽이 북쪽 경계선을 표시한 풀이 한 줄로 쭉 난 부분 경계선이고요. 저 뒤쪽에 풀이 한 줄로 쭉 난 부분이 남쪽 경계선입니다. 예, 초급매물 투자용으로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. 다 건축 가능하고요. 예, 이상으로 아주 초급매로 나온 임야에 대해서 안내 말씀 다 드렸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